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밑바닥부터 만들면서 배우는 LLM 4장 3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4장 3절은 GELU 활성화 함수를 사용하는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구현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 딥러닝을 이전에 배워보신 적 있으면 저희가 활성함수로 주로 ReLU 많이 사용하고 혹은 그 이전엔 또 sigmoid 함수도 사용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요. 초기 Transformer 원본 모델은 이제 ReLU 함수를 사용했지만 최근에는 ReLU 말고 이렇게 GELU나 혹은 이렇게 뭐 이와 유사한 좀 더 복잡한 그런 활성화 함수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GELU 혹은 GELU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저희가 한번 어떤 함수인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책에 보면은 이 GELU 함수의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딱 보시면 굉장히 복잡해서 뜨하고 이렇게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 수식을 저희가 외우는 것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냥 참고로 저희가 아, 이 수식이 어떻게 나왔구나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중요한 건 GELU 활성함수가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보면 ReLU 활성함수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겁니다. 비슷하지만 ReLU 활성함수는 사실 원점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죠. 이렇게 급격하게 도함수가 꺾이기 때문에 사실 원점에서 저희가 미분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층의 출력이 0이 되면 이제 문제가 좀 되죠. 근데 사실 원점일 경우에는 저희가 이 x가 0보다 클 때 이쪽 양수일 때의 도함수 1을 그대로 미분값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걸 저희가 보통 subgradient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지점이 뭐 이렇게 한두 개 정도 있을 때는 그러니까 좀 유사한 값으로 이렇게 써도 모델을 훈련하는데 뭐 큰 지장이 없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ReLU 함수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음수 부분은 완전히 gradient가 0이니까 죽어버리니까 저희가 이런 부분을 완전히 0이 되지 않도록 하고 또 원점에서도 좀 부드럽게 변하도록 하는 이런 ReLU의 개선 버전이 굉장히 여러 종류의 활성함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GELU 활성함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GELU 활성함수가 어디가 사용되냐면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이 부분에 사용됩니다. 저희가 이전 시간에 층 정규화를 배웠었죠. 층 정규화가 GPT-2 같은 모델은 이렇게 attention 모듈 이전과 그다음에 피드 포워드 모듈 이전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피드 포워드 모듈 안에 보면 linear층, 선형층은 저희가 그냥 PyTorch의 linear 클래스죠. linear층 사이 두 개가 있고 그 사이에 이 GELU 활성 함수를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선형층 출력에는 활성 함수가 없습니다. 비어 있는 거고요. 뭐 ReLU, 뭐 sigmoid 이런 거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선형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는 첫 번째 선형층에서 저희가 이 GPT-2 모델 같은 경우에는 토큰 embedding의 크기가 은닉 차원이 768차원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4배만큼 뻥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선형층의 출력이 768 곱하기 4인 만큼의 차원으로 각 토큰의 출력이 늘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선형층에서 다시 768차원으로 줄입니다. 그래야지 최종 출력 차원이 768이 되겠죠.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렇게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는 은닉 벡터, 그러니까 토큰의 embedding 벡터의 차원을 4배 정도 늘리고 다시 원본 차원으로 축소시키는 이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첫 번째 선형층에서 모델 파라미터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이 attention 모듈에서 저희가 어떤 유용한 패턴을 학습하고 그다음에 이 피드 포워드 모듈에서 뭔가 새로운 텍스트를 생성하기 위한 어떤 그 정보를 담고 있다, 기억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모델마다 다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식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꼭 4배가 아니고 뭐 4배가 아닌 뭐 더 큰 선형층을 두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형층을 두 개가 아니라 한 개가 아니라 맨 첫 번째 선형층을 두 개를 사용해서 활성함수를 꾸미는 그런 모델도 있고 아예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를 여러 개 만들어서 네, 실제로 여러 개를 훈련한 다음에 추론을 할 때 선택적으로 하나만 사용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걸 저희가 보통 Mixture of Expert라고 MOE 구조라고 보통 말을 하죠. 그래서 모델 파라미터는 사실 굉장히 큰데 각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마다 모델 파라미터가 있으니까요. 다 합쳐야 되니까 굉장히 많지만 실제로 저희가 추론을 할 때는 이 여러 개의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중에 하나만 사용하기 때문에 추론 속도는 종전의 모델과 거의 유사한 그런 형태로 가집니다. 그래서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가 이제 뭔가 텍스트를 생성하고 어떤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다는 그런 걸 증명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수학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수학적인 부분에 최적화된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아니면 뭐 어떤 보고서를 쓰는데 최적화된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어떤 성질이 조금 다른 그 모듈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GPT-2 저희가 구현할 거는 이제 이런 MOE 구조는 아니고요. 조금 더 이전 모델이니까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 하나로 저희가 구성되어 있고요. 어쨌든 이 피드 포워드 블록이 굉장히 다양하게 지금 현재 최신 모델들은 변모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attention 모듈에도 여러 가지 개선 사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최신 모델에 대한 내용들은 저희 이 책에 깃허브에 보면 추가 보너스 콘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콘텐츠들을 주피터 노트북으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코드 해설 강의에서도 그런 노트북에 대한 최신 모델에 대한 설명을 또 추가할 예정이니까 거기서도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책에서는 이제 이 피드 포워드 네트워크를 뭐 실제 구현하는 코드가 담겨져 있는데 저희가 간단하게 리니어층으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아마 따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이제 다음 4.4절에서 shortcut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